아니 근데 오늘 요리 주제를 보양식으로 정했잖아요.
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어요?
이제 거미가 애를 낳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좀 이렇게 일하러 나와가지고 좀 챙겨 먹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아, 그렇지.
몸보신. 그래서 보양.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건데 얘는 또
<laughs> 저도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언니도 육아를 하시면서 일을 언니는 너무 활발하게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챙겨 먹을 시간이 진짜 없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서로 건강을 챙겨주기 위해서
너무 깜짝 놀랐어, 나도.
네.
보기 좋다.
우리 거미 씨는 지금도 아주 이게 컨디션이 회복이 안 됐을 건데?
원래
그럼.
저 계속
애가 아직 돌도 안 됐는데.
그지?
이제 워낙 애기 예쁘니까 뭐 힘든지 모르겠다가 이렇게 혼자 쉴 때 되면 힘든 것 같더라고요.
잠깐, 그러면 지금 딸이잖아요.
네.
딸이 지금 8개월 됐나?
네. 8개월. 네.
오. 잠깐만, 8개월이면 지금
뒤집나?
아직 못 일어나나?
아니지, 아직
아직 잡고 일어난.
딸이 조금 빠르지 않나?
잡고 이제 일어나지, 잡고.
네.
잡고 일어나 뒤집기는.
네. 일어나서 이렇게 흔들흔들하죠, <laughs> 다리를.
엄마나 딱 그때 했을 때 가장 기뻤던 순간이 언제예요?
아, 그쵸, 매일이에요.
매일 매일 지금은 뭐 지금 매일
매일.
네.
계속해서.
그냥 이건 진짜 경험을 해봐야지 느낄 수 있는 거구나.
정답인가 보다.
저도 나와보기 전에 그냥 막연히 생각했던 게, 아, 그게 다가 아니구나 이런데 너무 생각만 안 돼요. 안 돼, 안 돼.
왜? 울어?
지금 놓고 나온 횟수가 몇 번 안 되니까 지금 막
안 되지. 그래서 막 지금 막 걱정 바뀌지 마.
걱정되는구나.
괜찮나?
눈물 나나 봐.
지금 나와 있으면 누가 봐?
주시는 분 계시고, 엄마, 저희 엄마.
정석이가 봐주나? 엄마가. 어머니도.
아, 왜 되게 멀리 떨어진 것처럼 눈물 흘리면은
내 말이.
여기
아니요.
많이 많이 불안하신가 보다.
3시간이야. 금방 가.
아니, 야,
죄송합니다.
너무 보고 싶어.
이게 그러니까 야,
얘 모성애 장난 아니다. 우와, 나는 막 애 자고 있을 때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 <laughs> 와.
너무 죄송해요.
모습이 장난이 아니야.
아니야.
아, 이런 거 아닌데.
진짜 엄마,
원래
보고
아우, 진짜.
아유,
싶은가 봐.
아니 조금만 생각하고 막 그래.
맞아. 그때 한참 그때 있어.
아직은 다 이쁠 때니까 이러다가도 우리 이젠 다 컸으니까 뭐 안 좋았을 때가 있잖아.
그럼.
그 생각에 바짝 나면서 갑자기 눈물이 쏙 들어가. <laughs> 아,
저도 물어봤어요, 언니한테. 그래서 언제부터 그렇게 되냐고.
언제 쏙 들어가냐고?
근데 안 들어간대, 언니도.
그렇지, 아직은.
그럼.
그렇지.
네.
떨어지려고 생각하면.
지금 지영이 애기가
난 5살.
5살이면 완전 지금
아우, 얼마 귀여워.
완전 예뻐.
매일 니즈갱신.
아.
아, 장난 아니야.
딸?
네, 딸.
딸.
딸은 그나마 좀 잡으러 다니지 않아도 되잖아.
<laughs>
잡으러 댕겨.
그래?
<laughs>
5살은 저기 끈 매달아야 돼. <laughs> 와, 아빠랑 나랑 끈 매달아.
맞아. 아, 궁금해서 아들을 낳아봐야 되나.
아유, 오늘 이렇게 보양식을 먹었는데.
안 나으신 분들 진짜 재미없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니까.
<laughs>
공장문 닫기 전에 어떻게 빨리.
잠깐만, 어떻게 6, 안 나왔어.
아, 태환이하고 좀 쑥스러워하잖아.
그러니까 맞아요.
<laughs> 미안해.
그래도
니네 잠깐 어른들 얘기가 귀 막아.
이제 아이들은 이제 사춘기 오고
어두운 얘기한다 또. <laughs>
그러면 정말 치고받고 싸우고 싶은데 왜냐면 이게 질풍노도 시기는 잡을 수가 없더라고.
아, 예. 다 그러시더라고.
누구나 다 겪는 거니까.
그게 있구나.
아니 나는 얼마 전에 창문 싹 열어놓고 환기를 시키는데 하임이가 지 방에서 막 놀고 있는데 방문이 쾅 닫힌 거야. 환기해가지고 바람 부니까. 근데 갑자기 속으로 헉!
제가 벌써 <laughs>
언젠가 제가 저렇게 문을 쾅 닫고 들어오면 난 어떡하지?
꽝 닫는 거.
이 생각을 하긴 했거든?
아. 우리 바로 어저께 있었던 일인데 우리도 환기하다가 갑자기 방이 꽝 닫힌 거야.
근데 그때가 진짜 오는구나. 어.
근데 막내가 문을 갑자기 열더니 내가 닫은 거 아니야. <laughs> 내가 닫은 거 아니야.
아, 귀여워.
오해할까 봐, 오해할까 봐, 오해할까 봐.
아, 너무 빨리 느꼈다.